저는 지금 관악산 정상 부위를 향해서 지금 천천히 더덕더덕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6시 20분인데 정상 가는 시간이 과연 어떻게 될지 너무 캄캄해서 또 산속에서 길을 헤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는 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옆에는 지금 계곡이 흐르고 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산, 비탈진 산이 있습니다. 성철 스님의 말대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라는 현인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지금 시간 저녁 6시 20분이고 해가 빨리 질지 모르기 때문에 좀 더 서둘러야겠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오늘도 산속으로 혼자 가면서 많은 지혜로운 생각들 하도록 하겠습니다.